히트! 오! 야, 사이즈 좋다. 야야, 하필이면 거기 감냐. 아, 야, 진짜. 와, 씨, 또 한 건 하나 또? <laughs> 히트! 히트! Three! Medium large.
X-large.
Medium이랑 medium large야?
Medium heavy?
Medium heavy겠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논스토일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예당지를 왔습니다. 와, 오랜만인가? 한 몇 달 만에 온 것 같아요. 제가 마지막 영상이 예당지 영상이 6월이었던 것 같은데요. 7월이었나? 두 달 만에 예당지에 왔습니다. 예당지는 역시 여기도 녹조가 좀 심하고 수위는 70%대, 60% 후반이었나 70%대로 봤는데, 와, 물이 꽤 많네요. 지금 이제 첫 포인트로 2박 3일 자대에 왔는데, 와, 녹조가 심하네 되게. 와, 오늘은 오랜만에 우리 김베린이랑 출조를 했습니다. 2년 만에 온 것 같아요. 이 녀석이 낚시를 갑자기 손맛이 그립다고 낚시 가고 싶다 그래서 김베린이를 데려왔고, 물안개가 쫙 펴있는 거 보니까 기온이 좀 많이 떨어지긴 했나 봐요. 자, 예당지 덩어리 오늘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스릴은 계속되어야 한다. 논스톱 스릴! 풀이 많이 자랐네. 6월이랑은 또 사뭇 다른 약간 가을 냄새 나는 그런 예당지의 초가을입니다. 자, 일단은 시작은 topwater로.
topwater로 형이 경찰 봐줄 때 난 옆에서.
뭐 topwater 없어?
아, topwater 있는데 topwater 하려면 이것도 다 갈아야 돼. 하나 풀이고 하나 다운인데.
<laughs> 아이씨, 풀이 다운은 뭐야?
네?
하나는 풀이고 하나는 다운은 뭐야? 하나는 hard bait만 하던지. 둘 다 바닥 채비야?
아, 제가 hard bait로 잡은 적이 없어서 hard bait 트라우마가 있어요.
해봐, 열심히. 네가 열심히 해야 잡는 거지, hard bait를. Hard bait를 너 다운샷 던지는 만큼 던져봐라, 못 잡나? <laughs> 어?
아, 근데 hard bait가 또 많이 안 날아가잖아요.
아니, 꼭 많이 날아가야 잡냐? 아직은 여름이야.
네?
아직은 여름이야, 여름.
그 덥죠?
낮엔 덥지. 아침 저녁으로는 좀 시원해도. 버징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아, 버징 채비 들고 올 거야.
요런 데는 때려줄만 한데. 자, 포인트를 이동했습니다. 와, 여기도 물이 굉장히 많네. 와, 여기 베이트 피시 많다. 아, 오늘 크랑크베이트로 한 마리 잡고 싶은데. 아, 쉣. 야, 여러분 망했어요. 이건 <laughs> 풀 수가 없는 백인데. 오케이, 입질. 자, 오케이, 한 마리 왔습니다. 아, 빠졌어. 아하, 여기 앞에 돌바닥 있네. 많이 짜치였나 보다. 멀리 던질 필요도 없네. 자, 오케이, 한 마리 왔어요. 히트! 오, 야, 사이즈 좋다. 나이스. 야, 거기 감지 마라, 제발. 야야, 하필이면 거기 감냐. 아, 나 진짜. 오케이, 빠졌다. 아. 나이스. 4자. 어? 40? 40 될 것 같은데? 자, 40 정도 돼 보이네요. 자, 지금 요 앞에가 브레이크 라인 이렇게 쭉 동그랗게 이렇게 발 앞에가 브레이크 라인이 형성되어 있는데 가까워요. 멀지 않아요. 한 15m? 그쪽에 계속 이렇게 와이파이를 펼쳐서 두드리는데, 아, 이 녀석이 아주 미약하게 톡 하고 입질해 주네요. 자, 그렇게 크진 않지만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얼마나 나오는지 40 안 되거나 40, 딱 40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자, 한번 재보자. 40은 개뿔, 38 나오네요. 자, 예당지 뺐습니다. 3! 자, 지금 방금 사용한 채비는 뎁스의 스피니 크로우 3.5인치고요. 프리리그 사용했습니다. 야, 이제 벼가 제법 자랐죠. 이제 추수의 계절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뭐 이렇게 약간 이렇게 여물고 있어요, 벼들이. 예당지 같은 경우는 수위가 이제 다른 저수지는 이제 거의 뭐 만수위 80% 이상 이렇게 되는 데가 많은데, 예당지 같은 경우는 수위가 많이 차버리면 논이 잠겨버리죠. 그래서 물을 많이 채울 수 없어서 항상 배수를 꾸준히, 물이 차면 또 배수를 하고 이렇게 해서 수위를 한 70% 정도 이하로 항상 유지를 하죠. 거기에 또 수위가 항상 안정적인 게 예당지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죠.
베이트 피시 꽤 있네. 딥 백 조심해라. <laughs> 자, 오케이. 한 마리 왔어요. 아, 이게 짜치 안 돼. 씹어 먹어, 계속. 툭툭. 아씨, 겁나 작은가 보다, 진짜.
아,
<laughs> 이렇게 오래 기다렸는데도 훅 샷이 안 돼. 씨, 빠진 거 봐.
아, 왔다!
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와, 씨.
어? 야. 야, 드랙 풀리는 거 봐라.
와, 멀리.
우와, 씨, 야, 또 한 건 하냐, 또? <laughs> 어?
아, 짜치, 짜치, 짜치.
짜치야?
개.
야, 큰일 났다. 야, 짜치 아니잖아.
오, 짜치 아니네?
처음에 드랙이 그렇게 풀리는데. 엄청 크구만. 사짜네.
아니, 근데, 아씨.
잘 당겨봐.
걸렸어.
조심조심 해봐. 기다려, 기다려.
아, 저
좀 풀어줘. 지가 빠져나오게.
빼진 않아.
저기 안 깊나? 내가 한번 가볼게.
갈 수 있어요?
한번 가보고 나무에 바짝 붙어서 가면 되지 않을까? 야, 씨, 안 돼. 깊어.
오.
<laughs> 못 가, 못 가, 못 가. 깊어. <laughs> 나와?
오, 나온다, 나온다. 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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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나왔어? 빠졌다, 근데.
어, 빠졌어?
빠졌잖아. 빠졌어, 빠졌어.
아.
으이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히트! 오케이.
랜딩을 어떻게 할 것인가.
랜딩은 멋있게 해야지.
어허.
오케이.
근데 이게 큰 거 잡으면은 빡센 거예요.
<laughs> 큰 거는 힘들지. 힘 저 밑에서 다 빼놓고. 자, 한 마리. <laughs> 조그만 거 나오네.
귀엽네.
쓰리! 자, 오랜만에 팔각정 포인트 이동했습니다. 여기가 또 그늘이 지고, 지금 베린이가 buzzing 장비가 없어가지고 마름이 굉장히 많거든요, 예당지 여기저기. 근데 buzzing을 좀 칠 수 있는데 저는 저 녀석이 buzzing 장비가 없어서 마름 없는 데를 지금 골라가지고 왔어요. 근데 덩어리도 가끔 붙으니까 여기는 그늘지고 시원하잖아. 배스들도 좋아할 거 아니야. 그래도 아직은 날씨는 덥지만 배스가 가을을 느끼고 있을 것 같아서 크랑크베이트 한번 해봐야죠.
히트! 빠졌어? 오케이. 와, 어떻게 이렇게 걸려? <laughs> 아니, 어떻게 이렇게 걸리냐? <laughs> 아니, 이렇게 걸리는 것도 처음 봤네. 아, 어? 아, 작은데, <laughs> 이렇게 걸렸어.
뭐야? 아이고, 일자로
입이랑 꼬리가 걸려가지고 유턴이야, 유턴.
아프겠다.
자, <laughs> 굉장히 특이하게 걸렸어요. 자, 크랑크베이트로 이쪽 나무 앞으로 던져가지고 끌어오는데 툭툭 하고 이 녀석이 물어주네요. 자, U자로 걸린 U자 배스입니다. 스릴! 자, 여러분 오늘 낚시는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예당지 오랜만에 왔는데 좀 어렵네요, 오늘은. 지금 이제 앵글러분들 몇 분 뵀는데 다들 뭐 낱마리 이렇게 잡으셨고, 지금 뭐 상황이 녹조도 많이 끼고, 와, 날씨는 오늘 바람이 한 점 안 불어서 그런지 엄청 더워요 아직. 그래서 그늘에서 좀 진행을 했는데 김베리니가 큰 거 한 마리 빠뜨린 게 좀 아쉽네요. 자, 오늘 낚시는 이렇게 마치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출조해서 재밌는 낚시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스릴은 계속되어간다. 논스톱 스릴, 논스토일입니다. 스릴!